그리고 정말 또 중요한 것은 신의와 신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20년 동안 경험에 의하면 지역 주민들과의 신뢰가 없으면 절대 소통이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더 중요한 것은 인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치를 하다 보면 저를 싫어하거나 저 반대파에 있는 분들이 자극을 많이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무리 화가 나도 끝까지 참아내는 인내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걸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준비한 소품은 홍제 의정 대상을 수여한 부분하고요. 또한 산림환경 대상, 그리고 2024년 지방자치 의정 대상을 수상한 회와 상장을 준비했습니다. 홍제 의정 대상은 매년 한 번씩 12개의 경기도 언론사에서 경기도의회 활동을 하면서 가장 두각을 나타낸 우수의원을 선발해서 주는 상입니다. 굉장히 뜻깊게 생각을 하는 상이고 서로 받고 싶어하는 상입니다. 홍제의정 대상을 받을 때의 수상 소감이 생각이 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체감적으로 괜찮아졌다고 생각해야 경제가 살아난다. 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시장 상권에 치중해서 예산을 골고루 배정했다. 내년에도 경기도민이 함께 웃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일선에서 노력하겠다고 수상소감을 말씀드렸습니다. 경기도가 사실 대한민국 경제 중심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제노동위원회에 지망을 해서 상임위 활동을 했는데요. 근데 경기도 산업보안 조례는 사실은 경기도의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이 60% 이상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반도체 산업들이 기술 유출 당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나 중국 사람들이 와서 그 통째로 기술을 가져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서 산업보안을 하기 위한 그 조례를 최초로 제가 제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산업보안 조례가 제정됨으로 해서 정말 연구기관에서 열심히 개발한 기술이 해외로 유출되지 않기 위한 그런 방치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런 바람이 있어서 산업보안 조례를 제정을 하게 됐습니다.
경기도 내 유망 중소기업 인증하는 조례를 개정한 바가 있습니다. 그동안 제조업체들한테만 제공됐던 조례에서 혁신형 기업까지 해당하는 그 조례거든요. 그걸 함으로 해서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기업들도 경기도 내 유망 중소기업 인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32개 기업이 유망 중소기업으로 인증을 받았는데 거기서 제조업 외에 혁신형 기업이 한 12개 기업이 받은 적도 있고요. 이 유망 중소기업 인증을 받게 되면 그 브랜드 가치가 보통 돈으로 환산하면 한 4억 내지 5억 정도의 가치가 됩니다. 도에서 지원해 주는 것도 있고 전시도 해주고 이런 등등 또 해외 진출까지 도와주는 그런 조례 개정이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 있는 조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양주시가 재정자립도가 상당히 열악합니다. 30%에도 못 미치는 재정자립도인데요. 그런데 결국은 남양주시의 살림을 하기 위해선 국회의원은 국비를 좀 많이 갖다 줘야 되고 도의원들은 또 우리 경기도의 예산을 또 많이 또 직접 갖다 줘야 되는데, 제가 전반기 2년 동안 지역에 아마 내려다 준 예산이 200억이 넘는 걸로 제가 계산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하듯이 남양주시 지역 경제를 위해선 국회의원 못지않은 경기도의회 의원 활동을 통해서 많은 예산을 지금 지역에 반영해줬다 자부심을 느낍니다. 제가 지역구가 조안면 와부읍, 금곡동, 진건읍, 퇴계원읍 이렇게 5개 읍면동에 속해 있는데요. 이 지역이 계획적인 도시가 아니고 아주 자연 친화적인 그런 도시가 많이 형성이 돼 있어서 개발과 발전을 하려면 그 무수한 중첩 규제로 인한 그 규제를 혁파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개발과 발전이 굉장히 더디게 진행되고 있는 게 저희 지역구의 현실입니다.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중앙정부와 경기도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강구해야 될 게 저의 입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86도 국지도가 와부읍에서부터 화도읍까지 연결되는 도로인데요. 와부읍에 해당되는 6.8km 구간이 2차선 도로의 인도조차도 안 돼 있는 구간입니다. 근데 대형 차량이 사실 교행이 안 되는 구간이 많아요. 그래서 거기에 학교도 근처에 있는데 학생들도 그 근처 다니기가 너무 위험하고, 또 지역 주민들도 사실은 도보로 다니기가 정말 위험한 그런 86도 국지도 현상인데, 제가 첫 해에 여기 86번 국지도의 예산을 96억을 제가 반영을 했는데 그 예산을 결국은 여기에 사용 못하고 같은 86지도 노선인 저 화도읍에 그 예산이 반영이 됐습니다. 이것은 4차, 5차의 그 국토부 승인을 그 와부 노선은 못 받아서 반영이 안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6차 5개년 계획에 신청을 또 해서 국회의원과 함께 노력을 해서 꼭 반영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거 봐, 이 차 지나갈 때 교행이 안 되죠. 저거 봐, 서야 되잖아. 봐봐, 교행이 안 되죠. 이거 다 장면 찍었죠?
이게 어제 오늘 일이 아니라 지금 한 20, 30년 전서부터 계획선은 4차선으로 잡혀 있었는데 다시 이게 또 무산되고 요새 또 계속 얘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역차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경기도민도 아닌 것 같고.
86번 국지도 월문리 추진위원회가 결성이 돼서 와부읍 주민 한 6만 2천 명 중에서 한 10,000여 명이 서명을 했습니다. 그만큼 그 주민들의 염원이 담긴 가장 중요한 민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제 저희 해당되는 지역구에는 원도심이 그대로 있는 데가 많습니다. 근데 원도심을 개발을 하려면 재개발, 뉴타운 사업이 진행이 돼야 되는데 그게 지금은 지역 주민들의 갈등과 허가 조건이 안 돼서 진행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노후된 주택들이 많이 있거든요. 거기서 생활하기가 불편하시니까 자꾸 떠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인구가 감소가 됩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다시 자기 고향인 그쪽으로 오시게 하려면 재개발이 빨리 이루어져야 되는 그런 또 시급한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 남양주시가 자족도시 기능을 갖추려면 많은 중견기업들을 유치를 해야 되는 입장에 있는데, 제가 시장님한테 항상 강조하는 것은 대기업이 아니더라도 중소기업이라도 많이 유치를 해서 산업단지를 많이 만들어서 유치를 해서 세수를 걷어들이고 또 이 안에서 서로 출퇴근할 수 있는 그런 인프라를 우리가 좀 확보를 해야 된다라는 걸 많이 주장하고 있어서 지금 산업단지를 많이 지금 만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이제 정부에서 추진하는 3기 신도시인데요. 그는 완숙 신도시 1지구, 2지구가 있습니다. 그게 다 완공이 되고 나면 6만 6천 호에 인구는 한 23만 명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옆에는 최첨단 산업단지가 한 50만 평이 또 구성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거기에 이제 그 최첨단 기업들이 많이 유치가 될 것으로 예상이 돼서 향후 이게 완공이 되면 판교 신도시보다도 더 활성화가 되는 생동감 넘치는 도시가 될 것으로 좀 희망을 가져봅니다. 정치에 입문해서 보좌관 생활을 하면서 늘 생각했던 정치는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거기에는 이제 기초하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신뢰와 신의, 의리, 인내, 그리고 제가 직접 정치를 하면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의 체감으로 느낄 수 있는 경제, 그래서 그 모든 것에 기초를 두고 제가 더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최종적인 목표는 초심을 잃지 않고 우리 지역 주민들 잘 섬기면서 진솔하게 정치를 하겠다는 말씀드리고, 개인적인 욕심은 정치하는 사람 모두가 아마 업그레이드 시킬 그 생각을 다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근데 저는 순리대로 그냥 주어진 대로 최선을 다한다는 마음으로 정치를 하겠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선한 영향력을 펼치는 의원이 되겠습니다.